자, 오늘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받습니다. 오늘은 잠언 14장의 7절에서 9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고 또 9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7절 먼저 읽겠습니다. 너는 미련한 자의 앞을 떠나라. 그 입술에 지식이 있음을 보지 못함이니라. 슬기로운 자의 지혜는 자기의 길을 아는 것이라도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은 속이는 것이니라. 9절 함께요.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겨도 정직한 자 중에는 은혜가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자, 오늘 새벽에는 이 7절 앞부분에 말씀이 이렇게 시작이 되죠. 너는 미련한 자의 앞을 떠나라. 이게 이제 오늘 설교 제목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두 가지 주신 마음을 좀 나누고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자, 첫 번째는 설교 제목하고 같은 말씀이에요. 미련한 자를 가까이 하는 것은 스스로 파멸을 향해 나아가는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자, 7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게요. 7절에 보니까 너는 미련한 자의 앞을 떠나라. 그 입술에 지식 있음을 보지 못함이니라. 여기 미련한 자의 앞을 떠나라 이 말은 미련한 자와 교제를 하지 말라 그런 의미죠. 아리스토텔레스가 그런 말을 했죠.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인간은요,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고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혼자서는 사람은 살 수는 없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우리가 맺고 있는 모든 인간관계가 다 나에게 유익한가? 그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에게 꼭 맺어야 될 인간관계가 있죠. 그러나 오늘 성경은 피해야 할 인간관계가 또 있다라고 가르치세요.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누구냐면 어떤 사람하고는 인간관계를 맺어서는 안 되냐면 미련한 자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자, 7절 하반절에 그 이유를 이렇게 얘기하죠. 그 입술에 지식이 있음을 보지 못함이니라. 그래서 미련한 자랑 교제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 지식이 없다라는 것은 그냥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 어떤 꼭 필요한 지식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이 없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지금 잠언을 우리가 쭉 읽어왔지만 잠언이 말하는 미련한 자는 가방끈이 속이 짧다, 학교를 다니지 못했다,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했다, 그런 의미가 아니었죠.
성경이 말하는 이 미련한 자는 뭘 말하는 거죠? 교만한 사람이에요. 거만한 사람. 어제도 봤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사회적인 지위도 대부분 있어요. 힘도 있고 권력도 있고 또 많이 배웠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나름 존경은 받아요. 나이도 있으면 연장자로 존경도 받고, 또 학문이 깊다면 또 학문이 깊은 이유로 또 인정도 받고. 그런데 역설적으로 성경은 그런 사람들, 배웠지만 가졌지만 누렸지만 오히려 그들은 교만하기 때문에, 거만하기 때문에 그들은 지식이 없는 자다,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예요. 왜 그렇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교만한 사람은 내 생각이 무조건 옳은 거예요. 내 생각만 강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겸손함으로 듣지를 못해요. 다른 사람이 아무리 주님의 마음으로 권면을 해도 너는 말해라, 나는 안 듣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진짜 예수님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이 이렇게 사람을 싫어할 수 있을까 했던 사람들이 누구냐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에요. 왜 그러냐면 이들은요, 겉으로는 힘 있죠, 배웠죠, 율법도 잘 지키죠, 완벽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나 그들은 결정적으로 교만했습니다. 왜요? 그러니까 자기들만 옳으니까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아들이 와서 말씀을 전하는데도 안 듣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요, 자기만 망하는 길을 가는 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도 망하는 길로 인도하니까 그게 문제예요. 자, 마태복음 23장 24절에 한번 볼게요. 마태복음 23장 24절에 보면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이미 본인이 소경인데 누구를 인도하겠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얼마나 거의 독설에 가까운 질타를 날리셨는데, 자, 마태복음 23장 15절 16절을 한번 볼게요. 이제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죠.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16절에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그러니까 거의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다 사람들을 실족하게 하는 자들이니 이들과 관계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런 사람들과 계속 가까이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들만 멸망의 길로 가는 게 아니라 나 역시도 그들의 결정적인 영향을 받아서 망하는 길로 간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사람들 관계에서 지혜는 필요하죠. 고의적으로 우리가 누구를 왕따시키거나 차별하거나 그래서는 안 되죠. 우리는 할 수만 있으면 모든 사람들에게 지혜와 관용으로 대해야 돼요. 어떤 누구라도 축복을 해야 되죠. 그러나 성경은 말씀하기를 절대로 교제해서는 안 되는 사람이 있는데 오늘 그 미련한 사람, 다시 말하면 마음이 거만하고 교만한 사람. 그러니까 인간관계를 이제 잘 분별해 보셔야 돼요. 지금 내가 내 주변에 있는 사람 중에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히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하고 내가 지금 교제하고 있는가? 아니면 겉으로는 진리라고 말하고 겉으로는 바른 길로 말하지만 잘 들어보면 교만이고 독선이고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이거를 분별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하죠. 그 미련한 자와 미련한 자의 앞을 떠나라. 다시 말하면 그들과 교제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굉장히 우리가 분별도 필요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해석도 해야 되겠지만, 그러나 새겨들을 말씀은 꼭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칫 잘못하면 이 바리새인의 영, 서기관들의 영에 휘둘리면 나도 미혹을 받아서 망하는 길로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오늘 이 7절 말씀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크다라는 거. 그러니까 우리의 교제권이 참 복이 있고 또 생명의 교제만을 나눌 수 있는 그러한 관계를 여러분들이 잘 설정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주신 마음입니다. 두 번째는 이런 마음을 주세요. 범죄를, 죄를 가볍게 여기는 것처럼 미련한 생각과 행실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7절, 8절, 9절 말씀이 자 연결이 되는데 이런 거예요. 미련한 사람의 결정적인 특징이 있는데 그 7절에서는 교만에 대한 말씀을 드렸다면 이 9절에서는 죄를 가볍게 여긴다는 거예요. 자, 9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게요. 9절에 보니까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겨도 정직한 자 중에는 은혜가 있느니라. 여기 9절에 나오는 죄를 심상히 여긴다. 이게 무슨 말이죠? 죄를 가볍게 여긴다. 대수롭지 않게 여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짓는 것보다 죄를 안 지으면 더 좋죠. 그러나 죄를 짓는 것보다 더 나쁜 게 뭐냐면, 더 안 좋은 게 뭐냐면, 죄를 짓고 나서 두려움이 없는 사람, 어쩔 수 없었다 그러고 너무 죄 짓는 거를 당연시 여기고 쉽게 생각하는 사람. 여러분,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에요. 하나님은 사람의 행위대로 갚는다 그랬고, 자, 로마서 6장 23절에 결정적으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죄의 삯은 뭐라 그래요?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그러니까 죄의 삯은요, 죽음이에요. 그런데도 이 죄를 밥 먹듯이 짓는 사람, 그러니까 죄 짓는 일이 얼마나 빠르냐면 또 하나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아요. 그러니까 성령님이 그 사람 안에 계시다면 마음의 근심을 안 할 수가 없겠죠. 그러나 그게 계속 반복이 되잖아요. 그러면 내 양심에 화인을 맞아서 아니, 죄가 죄로 여겨지지 않는 거예요. 이게 최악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 중에 가장 최악이 뭐냐면 내가 죄를 져요. 근데 한동안은 안 하면 안 되지, 하나님께 혼나지. 그런데 너무 죄 짓는 일이 반복이 되면 사람이 자기 스스로 속는다니까요. 자기가 지금 거짓말하는 줄도 모르면서 거짓말이 너무 자연스럽게 나오고, 심지어는요, 내가 죄가 대수롭지 않고 더 나가면 어쩔 수 없었다 그러고 죄를 짓는 거를 당연히 여긴다니까요. 여러분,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냐면 죄를 짓는데도 하나님의 심판이 바로 오지 않으니까. 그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왜곡하는 거예요. 내가 죄 짓는데도 하나님 뭐 아무렇지도 않으시네. 하나님은 죄를 심판하신다 그랬는데 내가 죄 짓고 나서 멀쩡하네. 여러분, 멀쩡한 게 아니에요. 이 사람에게 나중에 하나님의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면 감당을 못합니다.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거예요. 한 사람이라도 회개하여 주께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거지, 하나님이 죄 지어도 괜찮다고 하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법적인 용어로 유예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집행을 유예한다, 기소를 유예한다. 이거는 법에서 죄를 당신은 그러면 괜찮다, 당신은 아무런 혐의가 없다, 이제 아주 깨끗하다, 이 말이 아니에요. 당신 비슷하게 또 다른 일을 하거나 또는 이 기간 중에 이 재범의 소지가 있거나 그러면 그 사람 당장 구속이에요. 죄가 없다고 눈 감아주는 게 아니라 당신은 요주 인물이라는 거예요. 조금 있으면 당신 엄청나게 벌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유예의 은혜를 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몰라서도 아니고 하나님이 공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죄를 눈 감아 주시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시지만 지금은 은혜로 덮어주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가 죄 짓고 나서 즉결 심판을 하게 되면 이 세상에 남아있을 수 있는 인간이 없기 때문에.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유예해 주시는 거, 유보해 주시는 것 뿐이죠. 왜요? 회개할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그러나 이 미련한 자들의 특징, 죄를 심상히 여긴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오해하는 거예요. 아, 죄 져도 아무 일도 없네. 아무 일 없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점점 점점 하나님의 심판이 내 머리 위에 지금 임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성경이 이렇게 죄 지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하면 아유 그냥 건전한 삶을 살도록 그냥 겁주는 거지, 꾸며내는 거지. 아니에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 오래 참으시는 거지. 결정적인 순간에 정말 회개함이 없이 계속 지속되면 결국은요, 하나님의 심판은 임합니다. 그 증거가 어디에 있죠? 여러분, 창세기 6장 7장에 보면 노아의 심판 이야기가 나오죠. 홍수 심판. 하나님이 노아에게 배를 지으라, 방주를 지으라. 몇 년 동안 짓죠? 120년 동안 져요. 근데 그때 사람들이 묻겠죠, 노아에게. 아니, 그 당시에는 비가 없으니까 왜 이 방주를 짓느냐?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하나님이 이제 이 땅의 죄와 악을 보시고 이제 이 땅을 심판하신다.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오셔야 된다. 사람들이 믿지 않는 거예요. 어? 비가 온다고? 그런 게 어딨어? 하나님은 120년 노아가 방주를 짓는 동안 실은 사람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창세기를 잘 읽어보면 오히려 그 120년 동안 사람들의 죄는 더 심해졌다 그랬어요. 말할 수 없는 죄. 그들은 인간의 본능에 충실했던 지극히 하나님의 뜻을 대적했던 더 가증한 일들을 행했다고 성경은 나옵니다. 결국 어떻게 됐죠? 하나님이 말씀한 때가, 은혜의 때가 지나고 나니까 홍수 심판으로 다 멸망하고 말았어요. 이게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에이 뭐 지금 죄져도 아무 일 없는데 그러면서 죄를 가볍게 여기고 하나님의 은혜를 멸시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자, 데살로니가전서 5장 2절 3절 이 말씀을 읽고 이제 마무리하고 기도하겠는데 이 말씀을 잘 보세요. 주의 날이 어떻게 임해요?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3절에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여기 맨 마지막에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이 말씀이 무서운 거예요. 갑자기 전혀 예상하지 못했을 때 이 말은 그거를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정말 기도하고 싶은 것은 죄를 두려워할 줄 알아야 돼요. 죄 무서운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를 멸시하는 미련한 자가 되지 않아요. 오늘 9절 말씀에 미련한 자가 죄를 심상히 여긴다, 대수롭지 않게 여긴다. 이 말씀을 우리들이 정말 두려운 마음으로 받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 빨리 버리게 하소서. 지금 내가 순종해야 될 것은 순종해야 되고 버려야 될 것은 버려야 되고, 여러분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고 하나님 두려운 것을 알아야 돼요. 그 사람이 지혜로운 자예요. 그러나 반대로 죄를 가볍게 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라. 정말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심판이 오게 되면 그러면 끝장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또 하루의 유예의 시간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 지금이 그래서 은혜의 때, 보라 지금은 은혜의 때라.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에 그를 만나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 안에 새겨져서 우리가 늘 주님과 더불어 오늘도 동행하고 그 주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주신 말씀을 이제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우리가 붙잡고 선포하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자, 첫 번째는 미련한 자를 가까이 하는 것은 스스로 망하는 길을 가는 거예요. 인간관계에 분별함을 주옵소서. 고의적으로는 아니지만 영적으로 분별력을 가져서 아닌 것은 아닌 거예요. 관계를 맺어서는 안 되는 미련한 자의 관계는 끊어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죄를 가볍게 여기는 것처럼 미련하고 두려운 일이 없음을 명심하게 하옵소서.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되고 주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자, 오늘도 허락하신 말씀과 기도의 제목을 강하게 붙잡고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